준비됐나?
레디.
찍고 있어?
따라따. 둘. 어, 저기 있다. 아!
이거 개 아픈데. 이거 개 아파. 나 아까 방금.
따라따. 딴딴따란 따란. 왜? 거울 있어? 아니. 어? 야. 아, 이거 위에서 내려오는 거 있네.
이게 게시도 안 한 거 가져갔나 아들놈이 봐라. 이거 부피 때문에 이렇게 했어. 하나는 원장이고 그냥 넣어서 이 뚜껑 어디 줘야 어디 있는지 몰라.
아니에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갈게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좋아요. 얼마나 드신 거야?
나중에 유튜브 주소도 알려드릴게요.
내려온다.
아, 이거
완전 늦게 왔으니까 이걸로 가자.
괜찮아.
못됐다.
거기 앉아야 돼, 승아. 이거 꼭꼭 씹어 삼켜.
먹을 수 있겠어?
먹어야지, 배고프긴 한데.
안 먹으면 thank you야.
내가 한 개 반 다 먹어.
야, 니네 알겠냐?
찍었어. 아까 한 대 폈는데?
아, 와우.
아까 김치까지 싸주시려고 그러고 아무리 립 서비스라고 해도 만약에 한다고 해도
4개로 갚아야 돼.
근데 진짜 늦게 오신 거 보니까 진짜 김치 찾으신 거 같아.
근데 나는 너무 감사해.
감사합니다.
지금 보고 계실 수도 있어.
뭘 보고 계셔?
보고 계실 수도 있어.
아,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김치라면 3개를 얻었습니다.
내일 4개로 갚아드릴 거예요.
내일 네, 4개로, 원래 2배로 갚아줄기로 이러지 않냐?
<laughs> 4개로 갚아드릴 거예요.
4개로 갚아줄게요.
맛있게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 너 지금 그거 해야 돼.
만들어줘.
뭘?
아니 샀다? 쉽게 여러분 지금.
아니야, 아니야, 스톱. 오늘은 김치 사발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좋아요. 아, 역시 해외에서 먹는 컵라면이 최고. 별로 먹지도 않은데.
나 그때 갔을 때 컵라면이랑 그 깻잎 통조림이랑
오케이.
이렇게 올려?
응.
말이 안 될까봐.
어, 맛있어요.
응.
이렇게 써?
응. 야, 통조림 있으면 통조림도 사자, 내일. 진짜 고추 참치 대박이야.
야, 고추 참치는 내가 집에서 먹어도 맛있어.
어, 진짜 대박이야. 진짜 여기서 보면 대박이야. 그거랑 깻잎 장아찌? 그것도
깻잎 안 먹어. 너네 많이 먹어.
오케이.
아싸비.
다 내 거.
지연아, 속 괜찮아?
지연이 아까 방귀 끼러 갔었잖아.
그거 먹을 수 있겠어?
그것도 녹음됐는데.
방귀가 뭐라고?
그거 녹화했어.
내일 뭐뭐 하지? 그거 봐야겠다. 올려줘.
그거 야매인데 야매.
뭐?
우리 계획 세운 거.
내일 니케비치
우리 막 전화하면서 그냥 그냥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어, 좋아 좋아.
원피스가
김치 김치.
나 말 조용하신 거 알지?
뭐 안 하기로 했잖아 우리. 뭐 하기로 했더라?
왕.
왕.
왕? 베트남 느낌 나네.
<laughs> 이거 입 짧은 님.
아 진짜?
얘들아 아줌마 잘 먹지?
미안하다. 아, 그렇게 얘기해? 아줌마 잘 먹지?
그러니까
이모 잘 먹지. <laughs> 얘들아, 아줌마 잘 먹지. 왕.
<laughs> 왕. 찍혔냐? 아씨, 찍혔으려나?
라면인 줄 알고 녹화하러 했는데
<laughs> 뭐였다고?
바지.
펀치.
아, 지훈이 꺼라.
응?
꺼.
싫은데?
꺼주세요.
방종할게요.